와, 날씨가 겁나 덥네. 와, 형님, 날씨 미쳤는데요?
덥다.
네. 안녕하세요, 훈똘뱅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에 나왔는데요. 해운대에서도 오늘은 국밥이 땡겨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여기 해리단길도 진짜 오랜만이네. 부산에 살면서도 이게 잘 안 와지게 되거든요. 또 부산 사람은 자주 온다고 하는데 자주 안 와져요. 내만 그런가? 그런데 바로 오늘 제가 방문한 곳 의령식당이라는 곳이에요. 이리 오너라. 저기 특돼지 두 개로 할게요. 예. 예. 아, 왔네요.
드디어 제가 주문한 돼지특이 나왔습니다. 국물 한 입 먹는 순간 진한 돼지뼈 육수의 깊은 맛도 나면서 맛있더라고요.
새우젓도 조금 넣어줘야 되거든요. 형님, 맛은 어때요?
깔끔하네.
예. 깔끔하죠? 이렇게나 푸짐하다. 일단은 여기가 잡내가 없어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요. 국물도 담백하고.
확실히 내 예전에 고등학교 때 먹었던 그 국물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고, 이게 잡내가 없다 보니까 보통 해운대 사람들 많이 놀러 오잖아.
예.
외지 사람들 많이 오잖아.
예, 예.
외지 사람들이 먹기 괜찮은 그런 느낌?
이게 절반 정도 먹고 다대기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땡초가요.
먹고 먹어줘야지 더 이 맛을 배를 만들어주는.
어, 사장님, 이거 김치 좀 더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절반 정도 먹고 살 넣어줘야 되거든요, 다대기를.
진짜 살 넣네.
예.
좀 세게 넣어라. 살 넣지 말고.
음.
어?
예, 살살 넣어야죠, 살살. 와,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진짜 이게 진짜 맛있어요.
너의 최애 돼지국밥이네.
아, 당연하죠. 해운대 돼지국밥 하면은 무조건 의령식당이죠.
어.
이열치열이죠.
이열치열, 황치열.
이 분위기 뭐죠? 깨끗하게 다 먹었네요. 와, 역시. 예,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예.
똘뱅이, 훈똘뱅이, 똘뱅이, 똘뱅이. 일단 맛으로 따지면 근데 솔직히 뭐, 우와, 미쳤다, 이거 완전 죽는 거 아이가 이런 느낌은 아닌데, 이게 뭔가 이, 이 중, 이 뭐라 해야 되노, 이 잔잔하면서 이 뭔가 이, 어, 그리고 아까 네가 얘기했던 그, 이제 처음 먹는 사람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돼지국밥에 대해서 이 문턱이 높지 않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낮은. 사실 저런 데 가면은 뭔가 좀 더 냄새가 있을 것 같고, 뭔가 더 진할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은 있거든.
예.
근데 그렇진 않았다는 거.
예, 맞아요.
어, 그래서 또 개인적으로는 다음에 수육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절로 갈까, 교회로 갈까?
예. 절로 가야죠. 일로 직진.
아, 오늘, 오늘 내 멘트 많이 하는데, 나중에 입금해라.
아유. <laughs>
그래.
예.
잘 먹었다. 역시, 훈똘뱅이 good choice.
예.